프랜차이즈 산업은 브랜드와 가맹점 수가 점점 증가하면서 전체 산업 규모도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내실 있는 성장이 더욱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중소기업 특성화고 인력 양성 사업이 큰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조사 결과 지난해 특성화고 취업 대상자 가운데 육십 퍼센트 이상이 취업에 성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린이 안전에 위협을 주는 완구와 교육용 교구 열여덟 개 제품이 적발됐습니다. 이들 부적합 제품에 대해서는 리콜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우리나라 아이씨티 수출이 세계적인 아이씨티 수출 감소 등에도 불구하고 삼 년 연속 천칠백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i 뉴스와이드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요즘 프랜차이즈 간판들 한 집 건너 있을 정도로 쉽게 볼 수 있는데요. 프랜차이즈에 뛰어든 기업들이 많아지면서 브랜드 수도 늘고 가맹점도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속을 들여다보면 덩치에 비해 내실은 약하다는 지적입니다. 전반적인 프랜차이즈 산업 실태를 취재했습니다. 국내 프랜차이즈 브랜드 수는 이천십사 년을 기준으로 약 삼천이백 개. 지난 이천십이 년 이천여 개에서 이 년 만에 삼천 개를 돌파했고 지금도 꾸준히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가맹점 수도 지속적으로 증가해 이십만 개를 넘어섰습니다. 브랜드와 가맹점 수가 증가하면서 당연히 매출액도 늘어야 하지만 사정은 다릅니다. 이천십이 년과 이천십삼 년 프랜차이즈 산업의 연간 총 매출액은 약 이백구십이조 원이었지만 이천십사 년 이백팔십팔조 원으로 일 점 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당기 순이익은 감소폭이 더 컸습니다. 연간 당기 순이익을 살펴보면 이천십이 년 약 십육조 원에서 이천십사 년에는 십삼조 원으로 십사 점 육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특히 이천십사 년 매출이 발생한 프랜차이즈 브랜드 삼천백오십오 개 가운데 삼십이 점 사 퍼센트인 천이십일 개가 마이너스 당기 순이익을 기록했습니다. 브랜드당 당기 순이익 역시 이천십이 년 육십육억 원, 이천십삼 년 오십이억 원, 이천십사 년 사십삼억 원으로 매년 감소하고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브랜드의 폐점 가맹 수도 늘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이만 오천팔백칠십사 개 가맹점이 폐점된 이후 이천십삼 년에는 이만 칠천구백칠십이 개, 이천십사 년은 삼만 개를 넘어서 이 년 만에 십칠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가맹점의 매출이 저조하고 신규 개설이 안 되고 폐점 숫자가 늘다 보면 역시 기업들의 매출 또한 감소될 것이고, 그러나 일반적인 기업 경영에 따른 고정비용들 이런 것들은 그만큼 유지되기 때문에 기업들의 영업이익 또한 당연히 감소할 수가 없을 것이고.
프랜차이즈 산업연구원은 기업들이 브랜드 수를 늘리기보다는 가맹점과 상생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내실 있는 성장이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함께 기업들은 중국을 비롯한 동남아 시장을 타깃으로 해외 진출에도 적극 나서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 무조건 대학에 진학하기보다는 특기를 살려서 취업할 수 있도록 교육하는 특성화 고등학교. 이 정부에서도 특성화고를 통해 중소기업과의 인력 매칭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이 맞춤형 인력 양성 사업이 큰 효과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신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중소기업 맞춤형 인력 양성을 위해 시행되는 중소기업 특성화고 인력 양성 사업이 큰 성과를 거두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소기업청은 지난해 이 사업에 참여한 특성화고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취업 대상자 사만 사천여 명 중 이만 칠천여 명이 취업해 육십이 점 육 퍼센트의 취업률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사업 시행 후 육십 퍼센트 이상의 취업률을 달성한 것은 이번이 처음. 사업 초기 이십 퍼센트에 머물렀던 취업률이 시행 팔 년 만에 가시적인 성과를 거둔 겁니다. 중소기업 특성화고 인력 양성 사업은 지난 이천팔 년 중소기업의 안정적인 인력 유입 확보를 목적으로 예순여섯 개 특성화고를 지원하기 시작해 지난해에는 백육십이 개 학교로 늘었습니다. 특히 단편적인 취업 지원이 아닌 중장기적 중소기업 인력 수급을 위한 특성화고 교육체계 개편에 중점을 뒀습니다. 중소기업 산학협력을 통한 취업 맞춤반과 기업 현장 교육, 학부모 대상의 인식 개선 노력 등이 가장 대표적입니다. 중기청은 지난해의 성과를 바탕으로 사업 대상을 이천십팔 년까지 전체 특성화고의 오십 퍼센트인 이백삼십팔 개까지 확대한다는 방침입니다. 채널i 산업뉴스 강신일입니다.
쉽게 찔릴 수 있고 작은 부품이 떨어져 삼킬 수 있는, 여기에 눈에 보이지 않는 유해물질이 가득한 어린이 용품들이 적발됐습니다. 어린이집에서 교육용으로 쓰이는 교재와 직접 탈 수 있는 미니 자동차 등입니다. 한국소비자원과 국가기술표준원은 부적합 제품을 즉시 리콜 조치했습니다. 부적합 제품으로 판명난 교육용 교구들입니다. 주로 어린이집에서 사용하는 교구들인데 기준치보다 적게는 일 점 일 배, 많게는 사백오십 배에 달하는 유해 물질이 검출됐습니다. 일부 제품은 날카로운 끝이 생기거나 입으로 삼키기 쉬운 작은 부품들이 발생했습니다.
어린이들이 즐겨 타는 일부 미니 자동차와 오토바이 등 완구에서도 리콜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시트 부분의 인조가죽에서 기준치보다 백육십 배 많은 프탈레이트 가소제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한국소비자원과 국가기술표준원이 어린이 제품에 대해 안전성 조사를 실시한 결과 열여덟 개 제품이 부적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리콜이 실시 중인 열여덟 종 제품은 내분비계 장애물질인 프탈레이트나 중금속 등이 허용 기준치를 초과하여 함유되어 있거나 작은 부품이 포함되어 있어 어린아이들이 삼킬 우려가 있는 등 물리적 안전기준에 미흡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최근 오 년 동안 소비자 위해 감시 시스템에 접수된 완구 관련 위해 사례는 이천오백팔십여 건으로 매년 증가하는 추세. 국가기술표준원과 한국소비자원은 긴밀한 협업 체계를 통해 위해 공산품들을 시장에서 신속히 퇴출시킨다는 방침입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 지난해 정보통신 기술 수출이 전년 대비 일 점 구 퍼센트 감소한 천칠백이십팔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수입은 삼 점 육 퍼센트 증가한 구백십삼억 달러, 무역 수지는 팔백십오억 달러 흑자로 나타났습니다. 세계 아이씨티 수출 감소 등의 어려운 여건 속에서 우리 아이씨티 수출은 삼 년 연속 천칠백억 달러를 기록하며 우리 전체 수출의 약 삼십삼 퍼센트, 무역 수지 흑자의 약 구십 퍼센트를 점유했습니다. 품목별로는 휴대폰과 반도체가 선전했고 지역별로는 중국과 아세안, 인도 등 아시아 신흥국을 중심으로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설 명절을 맞아 불량식품 제조 유통 행위에 대한 집중 단속이 실시됩니다. 경찰청은 이십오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오 주 동안 고기류와 수산물, 건강식품 등 명절 삼 대 식품을 집중 단속할 방침입니다. 단속 대상은 상한 원료를 사용하거나 유통기한이 지난 식품, 허위 과장 광고 등입니다. 경찰청은 단속한 업체를 폐쇄나 영업정지 등의 행정처분하고 불량식품은 압수 폐기할 방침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주최하고 한국무역협회와 코트라, 대한상공회의소가 주관하는 한중 에프티에이 활용 전략 포럼이 지난 이십육일 코엑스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포럼에서는 민관의 한중 에프티에이 활용 지원 대책, 업계 전문가들의 중국 유통시장과 유망업종 분야에 대한 전략 방안이 제시됐습니다. 포럼에 참석한 주형환 산업부 장관은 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는 수출 회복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한중 에프티에이가 기회가 될 수 있다며 품목 다변화와 수출 기업화, 전자상거래 활성화 등의 한중 에프티에이 활용 지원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허청은 중소기업에게 특허 기술 동향 조사를 지원하는 맞춤형 특허 맵 지원 사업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대상으로 선정된 기업에게는 요청한 기술과 관련된 특허 출원 정보를 국가별, 출현별, 시기별, 구성 요소별 등으로 다양하게 분석해 제공합니다. 또한 기업의 수요를 반영해 연구개발 전략과 문제 기술 해결 전략, 특허 분쟁 예방 전략 등에 대한 전문가 컨설팅도 함께 제공할 예정입니다. 올해 지원 사업의 예산 규모는 십삼억 원이며 구십여 개의 기업을 선정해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난해 전체 전력 소비량이 전년 대비 일 점 삼 퍼센트 늘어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난 이십칠일 산업통상자원부에 따르면 이천십오 년 전체 전력 소비량은 사천팔백삼십칠 킬로와트시로 심야 전력을 제외한 산업용과 일반용, 주택용 등이 전반적으로 늘었습니다. 일반용은 민간 소비가 늘면서 이 점 구 퍼센트 증가했고 주택용은 신도시 개발에 따른 전기 사용 호수가 늘어나며 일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산업용은 철강 등의 전력 다소비 업종의 사용량 감소에도 불구하고 화학, 자동차, 기계 업종의 사용량이 많아지며 일 년 전보다 영 점 사 퍼센트 늘었습니다.
다음은 뉴스와이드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대한상공회의소가 최근 발표한 이천십육 년 산업기상도 조사 결과 건설업종과 정유업종은 호조세가 지속되는 반면 제조업은 중국의 공격적인 생산과 투자의 영향으로 대부분의 업종에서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아시아 최대 규모의 드론 종합 행사인 이천십육 드론쇼 코리아가 지난 이십팔 일 국내 최초로 부산 벡스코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국내외 쉰여섯 개 기업이 참가해 최근 최신 드론 기술에 대한 트렌드를 선보였습니다. 중소기업청은 중소기업에게 맞춤형 기술보호 상담을 제공하기 위한 중소기업 기술보호 통합상담센터를 일월 이십팔 일부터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센터는 각 부처에서 운영하는 기술보호 상담 창구를 일원화해 중소기업의 편의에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중소기업진흥공단과 코트라는 지난 이십육 일 코트라 본사에서 수출 중소기업의 글로벌화 및 지속 성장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양 기관은 앞으로 수출 유망기업에 대한 자금 지원과 유력 바이어 수출 상담의 공동 개최 등에 힘을 모을 예정입니다. 다음은 기업 채용 정보입니다. 한국정보공학에서 각 부문 인력을 채용합니다. 대졸 이상의 학력과 삼 년 이상 경력이 필요합니다. 원서 접수는 이월 삼 일까지입니다. 한국전력거래소가 일반직과 청년 인턴을 공개 채용합니다. 학력은 제한이 없으며 원서 마감은 이월 삼 일입니다. 능률교육에서 영업과 웹기획 담당자를 모집합니다. 학력은 대졸 이상이며 경력직을 채용합니다. 이월 육 일까지 지원할 수 있습니다.
쿠쿠전자 본사에서 상반기 공개 채용을 실시합니다. 신입과 경력직을 모두 채용하며 학력은 제한이 없습니다. 원서 접수는 이월 십일까지입니다. 마리오 아울렛에서 신입 직원을 공개 채용합니다. 학력은 대졸 이상이며 원서 마감은 이월 십일입니다. 부광약품이 약사 부문 인력을 채용합니다. 신입과 경력을 모두 모집하며 학력은 대졸 이상입니다. 이월 십사일까지 지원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채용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정부에서는 매년 안전성 검사를 강화한다고 발표하지만 부적합 제품으로 인한 크고 작은 사고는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제품을 만드는 기업들이 양심을 지킨다면, 또 그걸 쓰는 고객을 한 번 더 생각한다면 안전을 위협하는 제품이 점차 사라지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채널i 뉴스와이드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